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그 일흔아홉 번째, 이상적인 남성을 만날 수 있는 명상. 잠재의식에 새겨진 것은 무엇이든지 실제로 체험하게 됩니다. 만일 당신이 원하는 남성을 만나고 싶다면 당신이 바라는 남성의 성격이나 특징을 당신의 잠재의식에 새겨넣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밤에 안락의자나 소파에 앉거나 혹은 이, 이불 위에 누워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몸을 편안히 한 후 조용히 수용하는 자세를 갖추십시오. 그리고 잠재의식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지금 정직하고 성실하고 다정다감하며 날로 성장해가는 남성을 나의 주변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내가 존경하는 이와 똑같은 여러 특성이 지금 나의 잠재의식 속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생각에 잠겨있는 동안 이것들은 나의 일부분이 되어 잠재의식에서 나의 세상 밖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세요. 끌어당김의 법칙과 잠재의식의 신념에 따라 훌륭한 남성을 나에게 끌어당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잠재의식 속에서 진실이라고 느끼는 것은 반드시 나에게 이끌려옵니다. 이러한 생각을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 불어넣으세요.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특성의 남성을 자신에게 자연스럽게 끌어오게 되고 그 남성은 당신을 발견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잠재의식의 지성은 두 사람이 만나는 길을 예상치 않는 방법으로 열어줍니다. 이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이 저항할 수도 거역할 수도 없는 흐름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헌신과 협력 등 최선의 것을 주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품으세요. 그런 다음 당신의 잠재의식이 사랑의 선물을 받아들일 수 있게 마음의 준비를 하면 됩니다. 이상적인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 그가 지녀야 할 특성이나 특징에 대해 묵상하세요. 기도 속의 남자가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이상형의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 그가 지녀야 할 성격이나 특징에 대해 묵상하세요. 기도 속의 남자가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